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연인과 함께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지금부터 데이트하기 좋은 장소 TOP 오를 소개해드릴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오 위는 바로바로 한강공원. 아름다운 강변 풍경과 여유로운 분위기로 많은 커플들이 찾는 명소입니다. 돗자리 깔고 피크닉을 즐기거나 자전거를 타며 데이트하기 딱 좋죠. 사 위를 차지한 장소는 남산서울타워. 서울의 멋진 야경을 감상하며 사랑의 자물쇠를 채우는 명소죠. 로맨틱한 분위기를 원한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. 대망의 삼 위. 가로수길. 트렌디한 카페와 맛집이 가득한 이곳은 감성적인 데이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맛있는 음식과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잊지 못할 시간을 보내보세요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이 위는 롯데월드. 놀이기구를 함께 타면서 짜릿한 즐거움을 느끼고 귀여운 캐릭터들과 사진도 찍으며 잊지 못할 데이트를 즐길 수 있어요. 대망의 일 위. 바로 북촌 한옥마을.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골목길을 거닐며 운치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. 한옥 카페에서 차 한잔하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오늘 소개해드린 데이트하기 좋은 장소 TOP 오. 여러분은 어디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댓글로 추천 장소도 남겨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